자, 지금 제가 방금 읽어드린 신명기 4장 25절에서 28절 말씀 근거해서 우상숭배의 죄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선포하죠. 자, 이스라엘 민족은요, 하나님께서 칼데아 우르에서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팔아서 생업으로 종사하던 집안의 이교도인 아브라함을 불러서 한 민족을 이렇게 세운 거예요. 아브라함 불러가지고. 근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에요, 이스라엘은. 자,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유일하게 십계명을 받은 민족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유일하게 십계명을 받은 민족이에요. 세계 어느 나라 어느 종족을 막론하고 십계명을 받은 민족은 없어요. 이스라엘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분만을 경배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고 명령을 받은 민족인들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계명을 어기고 말았어요. 출애굽기 20장을 보죠. 출애굽기 20장을 봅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20장 3절에서 6절을 봅니다. 너는 내 앞에 다른 어떤 신들도 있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어떤 새긴 형상도 네게 만들지 말고 또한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에 있는 것이 어떤 모습이든지 만들지 말며 너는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지니라. 이는 나 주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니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3, 4대까지 그 조상들의 죄악을 그 자손들에게 미치게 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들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수천 대까지 자비를 베푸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면 수천 대까지 자비를 베푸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렇게 경고를 하셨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기 전에 경고를 하셨어요. 십계명 주시면서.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버렸어요. 우상을 붙들어서 바알을 붙들고 말았어요. 자, 예레미야 2장 13절을 보죠, 같이. 예레미야서 2장, 이사서 다음에 예레미야서 2장 13절을 보시죠, 같이. 예레미야서 2장 13절입니다.
자, 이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범하였음이니 즉 그들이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렸으며 그랬어요. 또 물통들을 만드는 것인데 물을 저장하지 못할 깨진 물통이라 그랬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은 그랬죠. 예수님 앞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달라 그랬고 다시는 이 우물에 물을 길어오지 않게 하소서 그랬어요. 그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만 것이에요. 그리고 이들은 바알을 붙들고 만 것이에요. 바알을. 그래서 현재 이스라엘은 그들의 남편인 하나님께 이혼당한 상태에 있어요. 이혼당한 상태에 있다. 그들은 광야 40년간 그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도 끝내 교훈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 자그마치 40년 동안에 7번이나 불순종해서 7번이나. 7번이나 우상숭배하고 배교하고 또 이방 민족들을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종살이 시켰죠. 그런데도 교훈을 못 얻었어요. 끝내는 안식년도 지키지 않고 어기니까 하나님께서 바빌론 포로로 70년간 포로 생활을 하게 했어요. 그런데도 돌아와서도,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와서도 어떻게 되냐? 끝까지 우상을 붙들고 있다가 AD 70년에 로마 군대에서 예루살렘 성전이 아예 불에 타고 말았어요. 세계 여러 나라 무덤에 이들이 흩어지고 말았다 이것이. 흩어지고 말았어요. 자, 첫째는 우상을 만드는 자는요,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돼 있어요. 부끄러움을 당하게 돼 있다 이것이. 시편 115편을 봅니다. 시편 115편을 보죠. 4절부터 봅니다. 그들이 우상들은 은과 금이며 사람의 수공물이라. 수공물이라 손으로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그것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을 통하여 말하지도 못하는도다. 그것들을 만드는 자들은 그것들과 같으며 그것들을 신뢰하는 모든 자들도 그러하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상에다 절하는 게 참 한심한 노릇이라 이게요. 보통 한심한 일이 아니에요, 이게. 이방의 우상들은 뭐냐? 그들이 신들이라 이것이에요. 사람들이 수공물에 불과하다는데 뭐냐? 눈과 코와 귀와 입과 목구멍, 손, 발이 다 있을지라도 신체 기관을 만들어 놨을지라도 호흡이 없어요. 무엇보다도 사람의 영이 없어요. 하나님께로 떠나고 생명의 호흡조차가 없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들에게는 양심이 없어요. 우상에게는. 양심이 없어요. 그거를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들 절에 가보세요. 큰 불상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목탁도 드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말해요? 야, 나 힘드니까 너희 좀 쉬었다 해라. 이런 소리 하던가요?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나 배고프니까 나 밥 좀 다오. 이런 소리 절대로 안 합니다. 그게 우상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우상이나 우상을 만든 자나 우상을 섬기는 자나 우상을 팔아먹는 자나 다 똑같은 우상이에요. 똑같은 우상이라 이것이. 그리고 우상에게 뭐가 없느냐? 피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없지요. 피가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다 이것이. 자, 그런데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이번에는 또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랬지 아까? 근데 이번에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 치욕을 받는다 이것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자는 치욕을 받는다 이것이에요. 출애굽 이후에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지도자 모세가 시내산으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간 40일간을 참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먹고 마시고 춤을 춘 사건이 있었어요. 출애굽기 32장을 보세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32장을 보세요. 자, 여기에 보시면 1절에서요. 1절에서 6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6절을 보죠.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지체되는 것을 보고 백성들이 아론에게 함께 모여들어 그들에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우리 앞에 갈 신들을 우리에게 만들라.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왔던 그 사람 모세로 말하면 그가 어찌 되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함이라 하니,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내들과 너희 아들들과 너희 딸들이 귀에 있는 금 귀걸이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모든 백성이 그들이 귀에 있는 금 귀걸이를 빼어 아론에게 가져왔더라. 그가 그들이 손에서 그것들을 받아서 주조한 송아지를 만든 후에 새기는 도구로 모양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기를 오 이스라엘아, 이것들이 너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온 너희 신들이라 하더라. 아론이 그것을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아론이 공포하여 말하기를 내일은 주께 명절일이니라 하더라. 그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고 또 화목제를 가져와서는 백성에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그랬어요. 첫째는 아론이 죽일 죄를 진 거예요. 이게 제사장이라는 자가. 아니, 백성을 말려도 시원치 않은데, 자기가 돌에 맞아 죽는 말려도 시원치 않은데 귀걸이들을 다 빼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주조해가지고서 제단을 쌓고 내일은 명절이라고 백성들을 부추겼고 백성들을 죄를 짓게 한 거야 같이. 너무나도 기가 막힌 장면이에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갖다가 적나라하게 보여준 장면이에요. 남의 일이 아니죠. 남의 일이 아니에요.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이 바로 이것을 인용했어요, 우리에게. 고린도 전서 10장 7절을 보세요. 고린도 전서 10장 7절을 보세요. 너희는 그들 중 어떤 사람들처럼 우상 숭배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와 같이 그 백성이 앉아서는 먹고 마시며 또 일어서서는 뛰논다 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그리스도인들도 자칫하면은 우상 숭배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번제를 드린 후에 벌거벗고 먹고 마시고 뛰놀다가 하루에 23,000명이나 죽었어요. 저거 마치. 하나님의 진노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는 이렇게 무서워. 너무나도 무서운 거라 이것이에요. 전쟁에서도 23,000명이 이렇게 죽지 않아요. 이렇게 많이 죽질 않아요. 너무나도 무서운 장면이 아닐 수가 없어요.
출애굽기 32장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징벌을 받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원수들 앞에서 주변 국가 바알을 섬기는 그 이방 민족들에게 수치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린 것이. 하나님께 큰 수치를 안겨다 줬다 이것이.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만히 계시다 이것이. 하나님께 진노하셨죠. 그렇다면 왜 이런 기록을 오늘날까지 남겨두셨는가? 왜 사도 바울을 인용을 했는가? 그리스도인들이 이것을 읽고 본보기로 삼으려고 신약시대에도 우리에게 본보기로 삼으려고 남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무시하면 안 돼요. 구약은 왜 기록됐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본을 삼으려고 기록된 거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15장 4절에 있는 대로. 그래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언제든지 우상 숭배자가 될 수 있다, 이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인용한 거예요. 그렇다면 세 번째는 우상을 숭배하는 자는요, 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혼란에 빠지게 돼 있어요. 혼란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구원 받았을지라도 우상 숭배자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작품으로서가 유지되는 거예요. 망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을 스스로 망치는 거예요. 구원받지 않은 자는 물론이거니와. 그래서 이 사람은 지옥은 안 간다 칠지라도, 안 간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서 수치를 당하게 돼 있어요. 다 불타버리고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우상은 신체 기관에 있지만은 기능을 수행하는 것이 아까 보니까 뭐였어요? 피가 없다 그랬죠? 호흡을 할 수가 없다 그랬죠? 혼이 없다 그랬죠? 양심이 없다 그랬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말을 할 수 있는 우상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자, 요한계시록 13장을 보죠. 요한계시록 13장 14절에서 15절을 보죠. 거짓 선자가 만들어 놓은 우상이에요. 그가 짐승 앞에서 행할 권세를 받아 그 같은 기적들을 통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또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말하기를 칼로 상처를 입었다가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하여 형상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더라. 또 그가 그 짐승의 형상에게 생명을 주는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형상으로 말도 하게 하고 그 짐승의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나는 다 죽이도록 하니라.
마귀가 만들어 놓은 형상은 어떻게 되느냐 이것이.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예외, 요것만 예외예요. 자, 그런데 중국에 공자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이름이 영어로 confusion이에요. Confusion. 혼돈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나 세계 각, 미국으로 세계 각국에 공자학원이라는 것을 세웠어요. 중국에서. 이 공자학원이 뭐 하는 데냐? 거기가 중국의 공자학원들 공작소예요. 바로. 공자학원이. 그 트럼프가 퇴출시켰죠. 미국에서 다 퇴출시켰어요. 아주 나쁜 짓을 하는 그런 공작소라 이것이. 자, 그래서 우상숭배의 결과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되는가? 이스라엘 민족 우상을 숭배할 때마다 그들이 원수들에게 올무와 덫에 걸리고 만 것이요. 올무와 덫에 걸리고 만 것이요. 시편 106편을 보죠. 시편 106편 36절에서 37절을 봅니다. 시편 106편 36절에서 37절을 보죠. 그들이 36편의 36절에서 37절을 봅니다. 그들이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으니 그것들이 그들에게 덫이 되었도다. 정녕 그들이 자기 아들들과 자기 딸들을 마귀들에게 제물로 바쳐 무죄한 피, 즉 자기 아들들과 자기 딸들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쳤으니 그 땅에 피로 오염되었도다 그랬어요. 자기 아들들과 자기 딸들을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어요. 이 우상이 뭐냐? 몰록이에요, 바로. 몰록. 입이 커요. 거기다 집어넣어요. 안에서 화덕에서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거기다가 산채로 대체로 5살에서 7살짜리 아이를 집어넣는데요. 그러면 아이의 울음소리를 예방하게 방지하기 위해서 밖에서 북을 울리는 거예요. 그냥 둥둥둥둥 울려가면서. 그렇게 갖고 잔인하게 제물로 드린 거예요. 바로. 열왕기상 보죠. 11장.
솔로몬이 바로 이 짓을 했어요. 솔로몬이. 열왕기상 11장 5절부터 봐요. 이는 솔로몬이 시돈인들의 여신 아스토렛을 따라가고 암몬인들이 가증한 것인 밀콤을 따랐습니다. 솔로몬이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처럼 주를 완전히 따르지 아니하더라. 그때 솔로몬이 예루살렘 앞에 있는 산에 모압의 가증한 것인 크모스를 위하여 산당을 짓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것들은 몰렉을 위하여 산당을 지었으며. 몰렉이 바로 뭐냐? 몰록이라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을 집어넣고 불로 태우는 거. 또 그가 그의 모든 타국인 아내들을 위해서도 그와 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그들이 신들에게 분향하고 제사를 드리더라. 하나님께 솔로몬은 그 자리에서 즉사시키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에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시작을 했는데 말년에 가서는 적그리스도의 예표로서 끝난 거예요. 적그리스도의 예표로. 자, 남왕국의 유다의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도 그 훌륭한 아버지 밑에서 태어난 아들도 우상숭배로 하나님의 진노를 크게 불러일으킨 거예요. 우상숭배로. 역대기하 33장을 보죠. 역대기하 33장. 33장 1절에서 3절을 보죠. 므낫세가 치리하기 시작할 때 12세였으며 그가 예루살렘에서 55년을 치리하였으나 그가 주의 목전에 악한 것을 행하였으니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내쫓으신 이방의 가증한 것들을 본받았더라. 그래 그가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짓고 바알들을 위한 제단들을 쌓으며 아세라들을 만들고 하늘의 모든 군상에게 경배하고 그것들을 섬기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바빌론 포로로 끌고 가서 고생을 시킨 거예요. 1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아시리아 왕의 군대 대장들을 그들에게 이르게 했어요. 그들이 가시 가운데 므낫세를 가득하고 므낫세를 붙잡아 족쇄로 결박하여 바빌론으로 끌고 갔더라. 13절에 보니까 그분께 기도하니 주께서 그의 간청을 받아주시고 그의 간구를 들으시어 그를 다시 예루살렘 그의 왕국으로 데려오셨더라. 그때 므낫세가 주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았더라. 므낫세를 죽이시지 않고 그래도 왕위에 다시 올려놓으셨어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에요. 이와 반대로 우상을 철폐한 또 훌륭한 왕도 있었어요. 아사왕을 보지요. 아사왕 역대기하 15장을 봅니다. 역대기하 15장에 16절에서 19절을 보죠. 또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카에 관해서도 그녀가 아세라 아내 우상을 만들었으므로 그가 그녀를 태후의 자리에서 피하였으며 아사가 그녀의 우상을 찍어내고 그것을 빻아서 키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더라. 산당들은 이스라엘에서 제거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은 그의 평생 동안 온전하였더라. 그가 그의 아버지가 헌납한 물건들과 자기 자신이 헌납한 물건들 은과 금과 기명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오니라. 그리하여 아사의 7이 제13년 제35년까지 더 이상 전쟁이 없었더라. 자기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피해버려, 어머니를 내쫓아버렸어요. 태후의 자리에서. 얼마나 마음을 독하게 먹고 했으면 그랬겠느냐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거를 높이 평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를 아주 저주하셔요. 저주하신다 이것이. 자, 신약의 고린도전서 10장을 잠깐 보죠. 고린도전서 10장을 보겠습니다. 19절에서 21절을 보죠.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은 무엇이며 또 우상들에게 바친 제물은 무엇이냐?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방인들이 제사하는 것은 마귀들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너희가 마귀들과 교제하는 자들이 되는 것을 바라지 아니하노라. 너희는 주의 잔과 마귀들이 잔을 함께 마실 수 없으며 너희는 주의 식탁과 마귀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주를 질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추석 구정 때에 집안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제사를 지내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결론이 그거예요. 주의 식탁과 마귀들의 식탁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느냐? 안 된다 이것이. 우상은 무엇이냐? 아무것도 아니라 이것이에요. 우상에 바친 제물은 무엇이냐? 더더군다나 아무것도 아니라 이것이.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이방인들의 제사에 참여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어찌 마귀들과 교제할 수 있겠는가? 안 되지요. 안 되는 것이에요. 고린도 후서 6장에서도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후서 6장, 고린도 후서 6장을 봅니다. 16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들이 어찌 일치되겠느냐? 이는 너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임이라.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 가운데서 살 것이며 그들 가운데서 다닐 것이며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랬어요. 자, 결론적으로 우상 숭배는 하나님의 정면으로 대적하는 사악한 행위예요. 배교의 지름길이에요. 멸망을 자초하는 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만이 그들이 유일한 창조주이시고 유일하신 신이셨는데 그들은 이교도들이 숭배했던 온갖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어요. 오늘날 이스라엘의 끈질긴 우상 숭배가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끈질긴 우리의 육신의 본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의 육신. 변화받기 전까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어요. 장담할 수가 없다 이것이. 영적으로 볼 때 그리스도인들의 육신을 따라 살면 소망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육신을 예표하는 아말렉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원수들이라 이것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육신을 따라 살면 소망이 없다. 그것이 바로. 왜 그런가? 모두 대혼란에 빠지게 돼 있다 이것이. 그래서 이 시대에 배교한 그리스도인들은 교육의 우상, 탐욕의 우상, 쾌락의 우상, 사람을 두려워하는 우상, 시기 질투의 우상, 명예의 우상, 물질의 우상 갇혀 있어요. 창조의 주인이시고 생명과 호흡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우리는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가 신약 시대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떼일래야 뗄 수 없는 교훈을 준다는 것을 우리는 무시해서는 안 돼요. 자, 그래서 우리도 틈만 있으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탐심을 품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에 사로잡혀서 노예로 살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벗어나야 된다 이것이죠. 아무쪼록 우상 숭배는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육신적인 모든 근성 자체가 우상 숭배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상 숭배예요.